주님, 제 자녀를 어떻게 양육해야 할까요? 주님, 자녀를 키우는 일이 기쁨이면서도 가장 큰 두려움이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인도해야 하는지, 어떤 말을 해야 하고 어떤 말을 참아야 하는지 분별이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아이의 마음은 매일 변하고 세상은 너무 빨리 바뀌고 제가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아 부모로서 부족함을 깊이 느낄 때가 있습니다. 주님, 제가 아이에게 해주는 말이 상처가 될까 두렵고 침묵하면 방치가 될까 염려되고 도와주면 의존하게 될까 걱정되고 내버려두면 길을 잃을까 두렵습니다. 정답도 공식도 없는 이 자리에서 저는 늘 흔들립니다. 그래서 주님 묻습니다. 주님, 제 자녀를 어떻게 양육해야 할까요? 주님, 제가 불안해서 아이를 다그치지 않게 하시고 비교심으로 아이를 무겁게 하지 않게 하시고 제가 원하는 모습으로 만들려고 아이를 억지로 끌어가지 않게 하소서. 그 대신 주님이 창조하신 그 모습 그대로 아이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 아이에게 넣어주신 기질과 꿈을 존중하게 하시고 주님이 만들어 가시는 과정에 제가 간섭하지 않고 돕는 부모가 되게 하소서. 주님, 제가 먼저 성숙한 부모가 되게 하소서. 제가 화내지 않는 부모가 되게 하시고 말을 아낄 줄 아는 부모가 되게 하시고 아이 앞에서 기도하는 본이 되는 부모가 되게 하소서. 제가 할 수 없는 부분은 담대히 주님께 맡기게 하시고 제가 해야 하는 작은 사랑과 인내는 게으르지 않게 하소서. 주님, 제 자녀의 마음을 지켜주소서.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주님의 시선으로 자신을 바라보게 하시고 흔들리는 시기에 주님이 위로가 되어 주소서. 그리고 주님, 아이의 걸음이 어둠 속에서는 빛으로, 혼란 속에서는 진리로, 낙심 속에서는 소망으로 이끌리게 하소서. 주님, 제가 부족해도 제 자녀를 붙드시는 분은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제 마음에 주인으로 오셔서 제 생각과 감정을 다스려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